네, 내일은 음력 7월 초하루입니다. 음력 7월 달은 뭐 7월 칠석도 있고 7월 백중도 있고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제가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사실 뭐 불교 공부랑 돈 공부, 세상 공부, 사람 공부 그런 게 참 이제 궁금했는데 요즘 와서 이제 총 정리를 해가면서 보니까 다 어디선가 알고 있었던 게 정리가 안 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7월 칠석을 어떻게 지내느냐, 예전에 다 배운 게 있어서 내일이 7월 초하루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월 칠석, 7월 백중, 7월 초하루. 굉장히 중요하죠. 음력 7월은 봉황이 그러니까 아주 예, 요 일본에 이제 일본은 섬이기 때문에 그 전통이 보존이 잘 돼 있는 경우가 많죠. 왜 하는지도 모르면서 하고 있는 게 많은데 이제 일본에서 하는 이제 백중이죠. 조상의 혼을 위로하는 제사로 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사대 큰 신장님이 이제 조상님의 혼을 위로하는 거죠. 근데 7월 초하루 어떻게 하시냐면요. 제가 옛날에 이런 거 도판 쫓아다니면서 도인들한테 배운 게 있어서 저도 이제 내일, 오늘 집사람한테 얘기해서 내일 하려고 그래요. 먼저 그 7월 칠석은 뭐 다 아시잖아요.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것으로. 이건 뭐죠? 천기와 지기가 만나는 거죠. 천신과 지신이 만나는 거죠. 조상과 내가 만나는 거죠. 보이는 나와 보이지 않는 내가 만나는 거죠. 세간과 출세간이 만나는 거죠. 좌뇌와 우뇌가 만나는 거죠. 그렇게 이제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제 3월 3진날부터 7월 7석까지 이제 쭉 너희 뜻이 이제 그 하늘과 땅이 동기감응하였느냐. 이게 7월 7석의 의미잖아요. 그냥 이게 이제 예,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7월 7석의 의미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백중이죠. 백중날 이제 스님들이 하안거가 끝나고 이제 공부가 끝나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방학이다 그러면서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배운 거를 이제 출세간에서 배운 거를 세간에다가 쓸어 원래는 나가는 게 진짜 의미죠. 그냥 뭐 해제비 타갖고 뭐 그런 의미가 아니고 깊은 의미가 있죠. 이거 부두 1080 이분 뭐 있는 이분이 이제 아주 멋진 사진을 찍어 주셔서 제가 활용을 합니다. 이게 백중이고, 하산하여서 이제 그 출세간법으로 이제 90일 공부하였으니까 그걸 이제 출세간의 눈을 가지고 세간으로 나가는 거죠. 입전수수하는 거죠. 이야말로. 그럼 어떻게 하느냐? 내일이 7월 7석인데 뭐 절에 가고 이런, 그건 두 번째예요. 사람이 이제 그 몸이 있고 몸이라는 신체가 있고 자기네 집이라는 공간이 그게 법체잖아요. 의식을 그렇게 확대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 집이 법당이에요. 자기 집이 도량이에요. 그러면은 자기네 집에 식탁에 초하룻날 제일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나서 이렇게 과일이라도 하나 접시에 둥근 과일 올리세요. 7월달이 됐습니다 라고 해서 올리세요. 뭐 좀 공부되신 분은 이 허공의 에너지, 우주의 에너지. 그러니까 법체라는 것은 자기 집까지의 의식이 가 있으면은 자기 집이 그만큼이 법체고, 이게 뭐 자기 마을일 수도 있고 자기 동네일 수도 있고 자기 학교일 수도 있고 나라일 수도 있고 전 세계일 수도 있고 인류일 수도 있고 우주일 수도 있고 다 그렇잖아요. 그러나 시작은 자기부터잖아요. 내가 없으면 세상도 없어요. 그래서 자기네 집 식탁에 이렇게 공양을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리듯이 이렇게 공양 올리는 게 식탁에다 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뭐 자기 방에, 거실, 학생 같으면 학생 방에, 이게 첫 번째예요. 법체에 대한 공양. 이 법체에 같이 있잖아요. 이 공간에 이게 아들 방이라고 아들만 있나요?
딸방이라고 딸만 있나요? 엄마 방이라고 엄마만 있나요? 얼마나 많은 존재들의 뜻을 같이 하잖아요. 아들 방에도 딸 방에도 밥 먹는데도 몸은 다르지만 식구들은 그래도 뜻이 어찌됐건 한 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조상들도 한 방향, 조왕님도 한 방향, 신과 함께라는 뭐 그런 영화에 나오고 모두 다 한 방향. 더구나 7월 7석이 있고 7월 백중이 있는데 한 방향. 제 집이 먼저다. 집이나 자기 이렇게 공부방, 아들 공부방, 그러면 자기, 저 같으면 이제 제 방에도 조그맣게 뭐 테이블이 있으니까 거기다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부처님 자기가 다니는 절에 가서 올리면 되고, 뭐 떡을 올려도 되고, 뭐 초코파이를 올려도 되고, 물을 한 잔 올려도 되고, 꽃을 올려도 되고, 집이 먼저, 그 다음에 내 도량이 먼저, 그 다음에 공동 도량을 같이. 그래서 뭐 저도 지금 선원에 이제 그 7월 1일, 7월 1일부터 이제 7월 7일까지는 뭐 오셔서 물 올리실 분 올리시고, 옥수 올리실 분 올리시고, 공양 올리실 분 올리시고, 그리고 자기가 뭐 기도하고 다시 가져가시면 되고, 그렇게 이제 저도 7월 초하루하고 초하루, 초이틀, 초삼일부터 하면서 7월 7일 뭐 그러니까 1시부터 3시까지는 제가 계속 그걸 해야 되니까 그거 빼놓고는 뭐 언제든지 오셔서 공양 올리고 집에서 먼저 하시고 초하루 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초이틀 하셔도 되고 초삼일 하셔도 되고 3일 중에 다들 이제 다니시는 절이 있으신 분은 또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없으시면은 우리 뭐 저희 그 선원에 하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초하루는 화엄성중이래요. 참 중요한데 뭐 계향, 정향, 해양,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거 오분향이라고 하거든요. 오분향이라 그러기도 하고 오분법신이라고 그래요. 계를 지키면은 그 계를 지키면 향도 나지만 그 계만큼의 그 분위기, 환경, 자기가 형성해 놓은 그 환경을 법신이라고 그래요. 계법신, 정법신, 해법신, 해탈법신, 해탈지견법신, 이거 오분법신이라고 그래요. 무슨 소리죠? 이게 다 거기에 이제 그 기운의 청탁이 있잖아요. 보이지 않는 화엄성중이 있는 거죠.
내 눈이 두 개라고 나를 보는 눈도 둘은 아니잖아요. 돌아가신 어머니도 보실 수 있고 오대조도 볼 수도 있고 오대조 할머니가 볼 수도 있고 다 보는 거죠. 신장님도 보시고 천사도 보시고 하느님도 보시고 뭐 미카엘도 보고 가브리엘라도 보고 가브리엘도 보고 예를 들면. 그래서 화엄경 약찬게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작용하는 존재들, 오분법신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인정을 하는 거죠. 완전히 운해적인 사고죠. 좌뇌적인 사고가 아니라. 이게 화엄성중일이죠. 7월 초하루 이렇게 하는 거죠. 7월 칠석은 천기와 지기가 만난다고 그랬잖아요. 7월 성군인데 원래 이제 불교에서 약사 7불이 됐죠. 44대 원. 44대 원. 아픈 사람, 뭐 아무튼 뭐 부자 되고 싶은 사람, 돈 벌고 싶은 사람, 빚 갚고 싶은 사람, 뭐 결혼하고 싶은 사람, 취직하고 싶은 사람, 한번 온몸에 한번 뭐 보석을 한번 걸쳐보고 싶은 사람, 람보르기니 타고 싶은 사람, 마세라티 한번 타보고 싶은 사람, 좋다면 다 할 수 있는 게 좋다, 들어주겠다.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 해서 그 사람이 뭐든지 줘도 가졌다가 얼마 있으면은 막 흥분했다가 다 어떤 직장도 들어가면 뭐 석 달 되면 벌써 투덜투덜, 결혼도 하면 뭐 석 달 되면 투덜투덜, 그렇게 평정심을 찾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보리심을 해주겠다라는 게 약사 7불의 서원이잖아요. 7월 7석락은 그걸 서원을 하는 것이고, 7월 7석이 이제 우리도 3377 공부 해양이잖아요. 그동안 공부한 거 이제 그래 조상님도 좋고 다 이제 해주겠다. 그분들이 해달라는. 그래서 왜 그 사람들 마음을 다시 평상심을 해놔야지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깨달음을 줄 수 있으니까. 약사경 부자 양성 프로젝트 할 때 그래서 이걸 했잖아요. 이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7월 백중. 7월 백중은 뭐 뜻이, 백중은 음력 7월 보름에 들은 속절, 민속절이며 백종, 중원, 망원이라고도 한다. 중원은 도가에서 말하는 삼원의 하나로 자미원, 참미원, 태미원, 뭐 천시원 이런 건가요? 천상의 선관들이 인간의 선악을 살피러 내려온다.
7월 백중날. 그러니까 7월 백중이 이런 거니까 이제 자기 조상들이 이제 빨리 참회도 하고, 아, 내가 잘못 알았구나. 아니 이렇게 이제 저기 시험관들이 내려오니까 시험관 전에 시험 보기 전에 왜 좀 착하게 하고 좀 뿌듯하고 옷도 깨끗하게 이래서 이거를 49일 전부터 뭐 조상들 천도해드리고 뭐 있잖아요. 다 이렇게 절에서 뭐 7제, 6제, 5제, 4제 하는 게 공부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내일부터 보름간 이제 백중 행사를 하려고 하는 거죠. 왜 하죠? 7월 15일 날 이렇게 천상의 성관들이 인간의 선악을 살피러 조상들도 살피러 오고 우리도 살피러 오니까 이제 빨랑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라는 거 알고 부족한 거는 부족했다라는 거 알고, 아, 내가 몰랐는데요. 그동안 공부한다고 했는데 잘 몰랐는데요. 내가 이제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런 걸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조상님들도 한테도 가르쳐 드리는 거죠. 안 그러고 못 모르고 있다가 이 천상의 성관들이 와갖고 조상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망혼이라고 하고 이제 망친의 혼을 위로하고 술, 음식, 과일을 갖고 천신을 드린 데서 비롯되었다. 새로운 것을 천거하다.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복숭아 새로 나왔어요. 이거 자두 새로 나왔어요. 뭐 이런 거예요. 천신, 이게 추천할 천자죠. 천도제 할 때 천자죠. 이렇게 해서 이제 백중이 됐다. 7월 백중이죠. 그래서 백중이 참 중요하죠. 우란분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란분절 이제 조상들 깊이 공부 안 했잖아요. 우리 때는 그냥 우리 부모들은 뭐 전쟁에 뭐 외정시대에 뭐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먹고 사는데 급했기 때문에 사실 인간으로서 공부를 제대로 못 하신 조상들이 많죠. 그분도 공부시켜드리고, 그래서 몸 받았는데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자식 뭐 이렇게 하느라고 바빴으니까 공부시켜드리고, 이게 7월 백중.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지장경, 금강삼매경 같은 우리가 출세간법과 세간법, 출세간법과 세간법이 같은 거거든요. 우뇌로 보면 모든 게 출세간이 되는 거고요. 좌뇌로 보면 모든 게 세간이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어떨 때는 좌뇌로 봐야 되고 어떨 때는 우뇌로 봐야 되는 거예요. 분리된 게 아니에요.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떨 때는 법체로 보고 어떨 때는 육체로 봐요. 분리된 게 아니에요. 뭐 일주문 안은 출세간이고 일주문 밖은 세간이다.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같은 거예요. 앵글을 어떤 앵글을 갖고 뭘 보느냐예요. 그래서 이제 조상에 대해서도 이거 금강삼매경에서 이거를 계속 공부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여기 지장보살님 서원이 나오는 거고, 지장보살님이 나 사바세계에 그냥 있겠다. 그래서 이거 누가 알겠냐? 사람들이 모르는데 나는 저 중생들을 제도해 주겠다. 올바르게 인도해 주겠다라는 대서원을 갖고 계시는 백중. 7월 7석은 뭐 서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이제 삶의 방향성을 보고 가는 거죠. 뭐 돈도 벌어야 되고 뭐 다 해야 되고 다 좋은데 음악도 좋고 뭐 미술도 좋고 뭐 다 좋아. 뭐 경마도 좋고 뭐 도박도 좋고 다 좋아. 그런 난 도박을 해서 한 예를 들어 뭐 정말 10전 10번 해서 3번 이겨보고 싶어. 오케이. 네가 세 번 이겨보긴 해줄게. 그러나 그렇게 해주는 이유는 네가 그 이후에는 방향성을 갖고 깨달음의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이게 서원이잖아요. 조금 이따 뭐 그 337지 수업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화엄성중일은 이렇게 오분법신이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절에 가서 공양 올리고 하는데, 절에서 공양 올리는 건 두 번째다. 절 도량은 두 번째 도량이고, 마음 도량. 잠자는 데가 마음 도량이고, 공부하는 데가 마음 도량이고, 밥 먹는 데가 마음 도량이고, 식구들 모이는 데가 마음 도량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먼저 공양을 올려라. 이게 법체다. 이게 옛날에 제가 도판에서 다 배웠던 거예요. 이게 백중이 이렇고 7월 7석이 이렇고. 그래서 7월 7석과 7월 백중이 있는 음력 7월 초하루가 이제 내일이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